드라이버 얻고. 자, 저 밑으로 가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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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지마, 이씨. 어, 조각상의 발치에 스위치가 있다. 누르시겠습니까? 그냥 올크 올키. 아, 여기서 난잡한 지도를 써야 되는 건가? 잘 보아라. 난잡한 지도! 한 칸 가고 한 칸 가고 세 칸 간 다음에 하나, 둘, 아! 저장해주고 난잡한 지도. 아, 이건 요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금가 있네. 아, 이때 동안 뭐 하는 거임? 금가 있잖아. 아이씨, 이 난잡한 지도 보는 게 아니었어. 금가 있네. 아, 음, 임, 보이? 보이 모양 조각을 얻었다, 보이. 보이, 우리 소방차 게임 할까, 보이? 바늘 빨간불을 외치면 멈춰, 보이. 좋았어. 아, 아, 깜짝이야. 따라올 테면 따라와라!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라! 너 같은 밑으로 가준 다음에
안 돼! 안 돼! 안 돼! 잠겨 있어!
오, 오, 신이시여. Oh my God. 아, 역시 제 편을 들어주셨군요. 감사합니다. 아, 아, 고멘. 상자 있던 방에서 판자 얻을 수 있다고요?
여기? 아, 이거 이거 이거. 이 비번 뭐임? 아, 비번이 왜 그건지 알려줘야 되는데. 어, 판자를 얻었다. 구멍이 뚫려있다. 어디에 사용하는 거지? 마사카. 그 그림? 처음에 그 이상한 그림? 이제 알았다. 코난 그 효과. 빠라밤! 설마 마사카 그랬군. 과연 내 예상이 맞다면, 내 예상이 맞다면 어디야? 씨. 설마사카.
판자를 쭉 대가지고 오,
판자를 고정하지 않으면 안 되겠어. 이런 등신 같은 게.
에이, 올려가지고 탁!
육칠이사 나사로 고정했다. 아니 그냥 갖다 대면 되지 무슨 나사까지 고정해가지고. 육칠이사 드라이버가 부서졌다. 좋아요. 육칠이사입니다. 왜 이렇게 배경음이 없으니까 쫄린다 이 게임. 좋아요. 올라갑시다. 혹시 모르니 세이브를 한번 하고. 어? 아, 여기 아니었는데? 아, 아, 그 거기였다. 맞다. 어디 가지? 어디 감? 음, 병맛인가 나? 상자 비번인데 나 어디 가는 거임? 기억상실증. 단기 기억상실증. 육, 칠, 이, 사.
하트 모양 조각을 얻었다. 네?
좋았어. 어디로 가야 되나요 이제?
아, 저기 아까 가운데 끼워 넣어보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해보겠음. <laughs>
보잉 찰칵.
무언가를 꺼줄 수 있게 되었다. 하트 모양!
대헷.
모든 구멍에 조각을 끼워 넣었다. 아, 어떻게 세 개를 끼워 넣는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그림은 뭐 나타내든지. 하나만 꽂아 넣을 수도 있고, 헷갈리게 만들고 복도 열쇠를 얻었다. 어! 아이, 깜짝이야, 씨! 좋아.
난 그럼 복도로 간다. 안녕.
본관 사 층까지도 가야 돼. 여기 아니야? 그 옥상으로 가면 되는 건가? 여기 아니고?
아하, 그러면은 타이틀로 가서 다시 해야지. 이어하기.
좋았어. 아, 이 게임 무슨 두 시간이 넘어. 이런 알피지 게임 같으니라고. 두 시간째 하고 있어, 이 게임. 미쳤어. 잠겨있다. 복도 열쇠. 안 되잖아! 여긴가? 여기군.
아흥 이퀵.
아, 왜 비번 이거, 그러니까 왜 그거예요? 왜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알아야 돼 이거? 또 육칠이사라고? 에이, 또 육칠이사일라가. 에이, 마사카, 설마사카. 육칠이사면 진짜 내 손에 장을 지닌다, 씨. 아! 씨, 깜짝이야, 씨. 육칠이사 절대 아니야. 육칠이사면 진짜 내 손에 장을 지닌다, 진짜. 아, 육사이사는 뭐야? 육칠이사. 맞아서 아베 나오는 건가? 팔오육구라고요? 왜 팔오육구임? 어, 계단 열쇠를 얻었다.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Why? Why? 왜? 본관 오 층은 또 어디야?
문을 닫다! 좋았어. 저장. 앉았어. 야, 여기까지 잘 왔군. 누, 누구미? 누구임? 그건 내가 할 질문이야. 남의 집에 호이호이하고 들어오고. 하지만 여기까지 잘 도망친 녀석은 드물다. 지금부터 너희가 어떻게 할 것인가를 보고 싶다. 질문을 다섯 번 하겠다. 질문의 대답에 따라 지금부터 어떻게 할 것인가를 내가 정한다. 어이, 미치아는 무사한 건가? 그걸 지금부터 정하는 것이야. 너희의 대답에 모든 것이 결정되는 거란다. 흥분되지? 앙! 그럼 간다. 제일 문. 일 더하기 일의 답은 이다. 이가 당연하다! 과연 아직 모르는 일이지만. 제이 문. 쫓아오는 건 이제 질렸다. 아, 아니, 의외로, 아니, 의외로 괜찮았는걸? 호호호, 재밌군. 좋아, 다음 간다. 제삼 문. 친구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있다! 호, 그럼 네 번째다. 제사 문. 휴대전화는 매너 모드가 좋다. 뭐, 그건 아니다. 마지막 질문이다. 제오 문. 미치아를 구하고 싶나? 미치아, 이제 구하고 싶어! 과연 너는 재밌는 남자군. 그럼 안쪽 감에 가봐. 그곳에 모든 것이 결정될 것이야. 전화를 밑에 하겠습니다. 감옥 열쇠를 얻었다. 감옥 열쇠? 감옥 열쇠. 감옥은 어디 있는 거야?
어, 여기 아닌데. 나 어디 온 거임? 일 층에 있나? 잠깐만, 감옥. 본관 사 층에 있대요. 에이, 모르겠다. 자물쇠를 땄다. 어. 대, 대기씨! 대기씨! 미치야! 무사해서 다행이야! 다른 애들은! 그게 합류하기로 했, 약속은 했지만. 그렇구나. 우리만이라도 탈출하자. 자, 빨리 열쇠를 찾아서 탈출하자고! 응! 세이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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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삼 장.
목미 이게? 뭐지? 왜 이런 거지? 이상해. 맵이 맵이 무섭다는. 현관 열쇠를 얻었다. 저장! 현관으로 가야 되겠어! 빨리! 빨리 나가야 돼! 좋아. 어? 왜 이 방임? 나가자 빨리. 아! 아! 깜짝이야! 어? 벌써? 의외로 빠르네? 병신짓 말고 빨리 도망가자고! 아이씨, 잡혔잖아. 다시 다시 나갑니다. 잘 도망쳐야 되겠네요. 자, 도망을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안 읽어요? 안 읽힘. 멍청아! 안 읽힌다고! 좋아요. 도망쳐! 도망쳐! 그렇지. 야! 내
순결. 내 순결.
세이브하라고요? 아, <laughs> 세이브 계속 안 하네. 그러고 보니까. 도망가, 봐, 도망가. 현관문으로 도망가자고! 어, Good. 안 돼! 나와 미치아는 저택에서 빠져나와 말까지 달렸다. 유령은 더는 쫓아오지 않았다. 타쿠야와 올리카는 어떻게 돼버린 걸까? 우리는 공원 벤치에 눌러앉아 생각하기를 그만뒀다. 흑! 이 게임 만든 사람 나와라 빨리. 만드니 나와. 제작 나와 빨리. 제작. 제작 나와라. 제작 나와라. 명존 쎄때 할 준비가 돼 있다. 갈비뼈를 부술 준비가 되어 있다. 나와. 오늘 불태웠어. 몇 시나, 몇 시간 한 거냐고요? 두 시간 반. 이게 헤매는 게 반이었어. 팀 긴가마, 기획 긴가마. 긴가마님 나와. 나와 나와. 엎드려. 제작 긴가마 엎드려. 빠! 엎드려! 빠! 빠!
구출! 성적평가! 당신의 플레이 기록과 그 평가를 합니다. 잘했겠지? 만 이백십오. 성적평가! 각 성적의 평가를 포인트합니다. 세이브킹. 세이브를 너무했다. 탐색가. 많이 탐색했다. 일반인. 일반인. 안 쳐, 안 쳐, 안 쳐, 이씨. 존나 쪼잔하게 그걸 또, 어? 세고 있어. 어? 내 걸음수를 세고 있어, 이. 존내 쪼잔하네. 인계 플레인 뭐야? 앙? 앙! 엉망진창은 뭐야? 안해, 안해. 이게 많아. 안해, 절대 안해, 절대 안해. 안해, 안해, 안해. 끝!